일 대 영으로 그린팀이 앞서고 있는 가운데 두 번째 경기, 어, 오늘의 엔트리 중에 가장 빅매치 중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물론 팀플도 지금 굉장히 어, 흥미로운 조합분들에 나왔지만, 야, 글래디에이터에서 펼쳐지는 이 선수, 솔영호라고 불리는 솔라 선수, 그리고 토너먼트에서 그리고 예, 또 한때 엄청난 클래스를 가지고 있었던 이 해커 선수, 지금도 충분히 예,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얼마 전에 또 팀리그 내에서 승리를 거뒀잖아요. 예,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 선수 준비되는 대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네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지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예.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신 진영 다섯 시에 위치해 있는 해커 선수고요. 이에 맞서는 한 시에 위치한 솔라 선수예요. 맵은 글래디에이터입니다.
킹명님 별풍선 두 개 감사합니다. 블랙 화이팅.
아, 우리 명님, 예, 별풍선 또 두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주 좋은데 쓰겠습니다. 자, 아, 블랙 화이팅. 아, 블랙 화이팅! 아, 제 주관적인 생각은 아니었고요. 예, 전자계집 읽어드린 거였습니다. 자, 어찌됐든 이러면서 pylon 찍고 시작을 해주고 있는 해커 선수. 솔라, 솔라 선수는, 자, 일단은 배경음악을, 배경음악을, 그렇죠. 나오고 있죠. 배경음악이. 예. 솔라 선수도 서플라이 찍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일단은 뭐 글래디에이터 맵 자체는 프로토스 쪽으로 웃어준다라고, 예, 테란전에서 그런 얘기들이 많기는 합니다만은, 그러나 어, 뭐 매 시즌 솔라 선수를 상대하는 선수들의 입장에서는 그런 느낌을 크게 받지 못하는 경우들도 많았어요. 예, 이 선수는 매, 아무래도 약간, 그러니까 팀 내에서도 약간 그, 약간 케이티가 예전에 프로팀 케이티 팀이 이영호 선수를 테란이 불리한 맵에도 그냥 이영호니까 내보내듯이, 예, 솔라 선수를 테란이 유리하지 않은 맵에서도 불리한 맵에서도 항상, 예, 기용을 했었던 매 시즌 그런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정도로 이 선수의 실력에 대한 믿음이 팀장 형님들께는, 예, 충분히 있다고 생각이 들고, 아이고, 우리 초방형, 아, 초방형님이, 초보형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입니다. 초방형님 어서오시고요. 자, 어찌됐든 해커 선수도 상당히 실력자 중 한 명이기 때문에 자, 계속해서 기대를 한번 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코어까지 올리면서 정찰은 두 번째 pylon까지 짓고 출발해주고 있는 해커 선수. 자, 솔라 선수는 자, 이거 지금 솔라 선수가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가스를 지금 두 기 정도로 캐고 있는데, 아, 우리 명님 별풍선 한 개 또 감사합니다.
흰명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솔라 화이팅.
아, 화이팅. 자, 어, 지금, 예. 이게 지금 아무래도 뭐 starport나 투팩 이런 움직임보다는 에프디 형식의 병력 조합을 좀 갖추면서 앞마당을 가져가겠다라는 생각인 걸로 보이거든요.
지제트 밑줄 어택님 추천 감사합니다.
왜냐면 아무래도, 어, 맵 자체가 역언덕이기 때문에, 예. 뭐 단순하게 뭐 two marine one 탱크에서 command를 짓고 요런 모습들을, 예, 보여주기에는 굉장히 위험 부담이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아무래도 에프디 형식의, 어, 병력 조합을 갖추면서 천천히 앞마당을 먹을 생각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러면서 일단은 해커 선수도 일단 원드라 정도만 나오면서 저 아둔, 야, 해커 선수 절대 평범하게 시작 안 하겠다. 일단 아둔이에요. 자, 일단은 아둔을 준비하고 있는, 야, 해커 선수고, 솔라 선수는 자, one factory에서 자, 머신 샵 돌려주면서 지금 마린과 탱크 뽑아주고 있는 모습인 것 같고, 자, 근데 이 정도의 정찰이라면 솔라 선수 눈치채지 않을까요? 에, 뭐 아직까지 앞마당이 없기 때문에 앞마당을 지으려는 움직임을 보인 probe도 없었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음, 좀, 예, 솔라 선수가 생각을 어느 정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일단은 Templar Archive 올라갑니다. 자, 자, 뭐가 올라가느냐? 자, 여러분들은 뭐 같으십니까? 저는 엔지니어링 베이 같거든요. 그렇죠. 눈치챘어요. 이 정도면은, 예, 눈치를 챘다고 생각을 하는 게 맞는 것 같고, 자, 이러면서 일단은 원탱크 오marine, 자, 삼드라군과 한번 대치를 하는데, 아, 서로 간의 컨트롤 싸움이, 예, 되게 치열해요. 자, 일단은, 아, 지금 dragoon이, 예, 컨트롤 하다가 피가 두 개가 지금 다 달아서, 어, 근데 two dragoon이 더 나오네요. 어, 어느새 또 two gate까지. 야, 이러면은 솔라 선수도 이거 마인을 믿고 게임을, 마인을 너무 믿고 게임을 하면 안 돼요. 자, 원래 음주를 좀 즐기시는 분들이 택견을 잘하거든요.
자, 해커 선수의 택견. 어, 근데 이거 vulture 하나 돌아가는 거, 이거, 이것 때문에 눈치를 다 챌 것 같긴 하거든요? 아, 근데 다크가 또 때마침 나왔고, 아, 근데 흐물거리는 걸 봤어요. 예, 이러면은, 일단은, 자, 터렛을 지어주면서, 솔라 선수. 아직까지 원탱크예요, 근데. 아, dragoon은 근데 출발 안 하고 있는데, 이게 dragoon이 출발 안 하면 의미가 없는 게, 어, 해커 선수도 분명히 봤을 거예요. 솔라 선수의 병력 조합을. 그럼 병력 조합을 로 예측컨대 분명히 마인이 심어져 있을 텐데, 예. dragoon이 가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예, 그렇죠. 예, 해커 선수 지금 하는 모습과 같이 이 다크는 정찰병으로서의 역할이지, 예, 압박용, 그러니까 뭐 어떠한 손해를 끼치기 위해 들어갈 수는 없어요. 예. 이러면서 일단은 two gate에서 자, 로보틱스까지 지어주고 있는 해커 선수고요. 솔라 선수는 one factory engineering bay 이후에 two factory까지, 투팩 아카데미까지 올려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다크 한기는 저 멀리, 예, 혹시나, 예, 있, 있을지도 모르는 뭐 멀티허브나 뭐 지나가는 병력들, 예, 그리고 뭐 시야, 예, 이런 것들을 밝혀주기 위해서, 어, 좀 넓게 넓게 다크를 세워두는 모습이고, 이러면서 사 게이트 그리고 observatory까지 올려주고 있는 해커 선수.
엘이브이아이티에이티 밑줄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우리 레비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앞마당에 two가스까지 지어주고 있어요, 해커 선수. 일단은 이렇게 되면은 솔라 선수가, 어, 해커 선수보다는, 아, 우리 로에님 추천 감사하고요.
로엔님 추천 감사합니다.
솔라 선수가 해커 선수보다는, 에, 자원력에서도 많이 앞섰고요.
석주일름보 질드님 추천 감사합니다.
뭐 피해를 받은 것도 없기 때문에, 아, 우리 질드랑 자병님도 추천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사 팩토리, 이게 지금 타이밍이 한번 나올 수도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해커 선수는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해야 돼요. 본인이 전략적인 수를 택하느라 자원을 좀 한참 늦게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손해를 끼치진 못했기 때문에 분명히 상대가 타이밍을 한번 잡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은 절대로, 에, 버려서는 안 됩니다.
킹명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아, 추천 감사하고요, 명님. 이러면서 프로토스의 진출 경로에 마인을 심어주는 이런 까다로운 플레이, 아, 아주 좋습니다. 자, 이러면서 일단은, 아, 탱크 이거 나갈 준비하는 것 같죠? 예. 자, 우리 마틴 형님 어서 오시고요. 와, 시청자 벌써 서른네 분 갑자기. 예. 아까 첫 경기 때 일곱 분이셨거든요. 어, 시청자 서른네 분 감사합니다. 자, 어, 이거 마인, 근데 마인, 마인!
리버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마인. 자, 마인에 피해를 좀 입기는 했어요.
자, 와, 이러면서 탱크 보여주면서 vulture 돌아가거든요. vulture가 근데 상당수가 돌아가요, 이거. 저, 저 high templar가 나오긴 나왔는데, 아, 이거 high templar도 잘릴 것 같고요. 아, 이 타이밍, 이 probe 견제는 너무 큰데요.
수댕 노잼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지지 바로 나오네요. 예, 쿨 지지 나오면서 스코어 일 대일 동점이 됩니다.